네, 어, 이제 주위에서 이런 말씀을 요즘 많이 하세요. 옛날보다 게임 서비스하기 너무 어렵다. 그래서 이제 생각해보면 요즘 게임 개발사들이 다들 게임을 잘 만드시는데 왜 게임 서비스는 점점 어려워졌을까 생각해보면 아마도 이러지 않을까 싶어요. 게임의 어떤 차별화 포인트를 이제는 더 이상 게임을 잘 만드는 것으로 하기 어렵지 않나? 그래서 마케팅이나 게임 서비스 등 누가 더 잘하는지 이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 서비스를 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마도 제 생각은, 뭐 여러분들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게임 데이터 분석을 잘 해서 유저들의 페인 포인트를 빠르게 해결하고 개선해 나가서 게임 서비스를 잘하는 기업이 어, 앞으로 또 게임 산업 발전에, 아, 게임 성장에 있어서 혹은 회사 성장에 있어서 어, 빠르게 성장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럼 게임 서비스의 핵심 게임 데이터 분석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게임 데이터 분석은 이제 게임의 로그를 어, 이제 잘 활용해서 분석을 하는 건데요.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개발 영역, 마케팅 영역, 게임 스-, 기획 영역, 게임 서비스 영역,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게임 개발 영역에서는 게임 유저의 어떤 스마트폰의 그 에러, 폰 버그, 앱 크래쉬 등 이런 것들을 어, 게임 로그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고요. 서버 단에서는 쌤, 세, 에, 게임 서버 내의 특정 응용 프로그램의 장애 등을 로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마케팅 단에서는 유입 채널 분류와 진성 유저 분류, 그리고 게임 채널 내 집행 비용 대비 기여도 등을 분석해서 기여도가 높은 채널에 마케팅을 집중하죠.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뒷단에 있는 기획 영역과 게임 서비스 영역에 대해서 게임 로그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게임 데이터 분석, 무엇을 분석해야 되나? 여러분들 이제 게임 만드시잖아요. 게임을 구성하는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 혹시 아세요? 어, 게임의 세계관을 구성하는 스토리가 있고요. 게임의 외형을 포장하는 아트, 그 다음에 게임을 플레이하는 규칙에 해당하는 메커니즘, 그리고 게임을 구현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게 게임을 구성하는 네 가지 요소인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이제 게임의 메커니즘입니다. 이 게임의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건 게임의 규칙을 정의하고 있는 건데, 유저의 플레이를 통해서 나온 결과값들이 이제 산출이 되고, 이러한 결과값은 승리, 패배, 획득, 소모, 강화, 실패 등 다양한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유저들은 이러한 결과값을 변화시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유저들이 실제 이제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의도가 있던지 없던지 게임은 어찌됐건 계속 플레이가 진행이 되죠. 이게 게임의 메커니즘인데요. 이러한 메커니즘 속에서 나온 결과값들을 분석하는 게 게임 데이터 분석입니다.
어, 게임 유저는 대략적으로 이런 이제 행위 패턴을 보이는데요. 어, install하고, 그러니까 광고를 본 유저가 게임 설치 페이지에 들어가서 게임에 접속을 하고 게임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그리고 설치를 진행하죠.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고 캐릭터를 생성하고 게임 로비에 접속해서 튜토리얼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초반 미션을 수행하죠. 초반 미션이 끝나면 특정 레벨까지 빠르게 렙업을 합니다. 그리고 피브이피나 피브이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콘텐츠를 수행하면서 재화를 얻고 장비를 강화하게 되죠. 이러한 과정 속에서 특정 이벤트가 발생됐을 때 유저가 게임을 이탈하게 되는데요. 그런 특정 이벤트들을 잘 캐치하기 위해서 게임 데이터 분석을 세세하게 해야 됩니다. 보통 이제 유저의 관점에서 유입, 어플 설치, 계정 생성, 튜토리얼, 그리고 네모 박스 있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매일매일 유저들이 이제 플레이, 그러니까 수행하게 되는 이벤트들입니다. 대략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게임 유저들의 행동 패턴은 각각 이제 어떤 그 결과를 낳고 어떤 분석을 해야 되는지 좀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 성과 측정하고 이제 앱 그 설치 분석 요 과정에서는 광고 유입, 그 다음에 게임 설치 시 오류, 뭐 요런 것들을 어, 바로바로 이제 로그 분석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 첫인상 분석이라는 건, 어, 유저가 이제 처음 게임을 만나게 되는데, 사실 이 부분에서 뭐 유저들이 느끼는 게임에 대한 취향들은, 그 그래픽에 대한 취향, 그래 게임성에 대한 취향은 사실 다 각이 각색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사실 개선을 하기 위해서 엄청난 리소스를 들인다는 건 사실 게임을 다시 만들어야 된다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노력보다는 그냥 유저 편의성을 좀 개선시키기 위한 포커싱에서 좀 이 첫인상 분석 결과에 대한 개선을 좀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 내 허들 분석, 뭐 계속 미션을 수행하고 피브이, 피브이 하는 과정에서 이탈률 발생하는 것들을 바로바로 파악해서 개선을 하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이제 요 경제 분석, 획득한 뭐 재화의 소비, 장비 강화, 뽑기, 기획의 이제 의도, 이런 것들을 로그 분석을 통해서 좀 빠르게, 어, 개선 발전시켜야 되고요. 네, 매출, 네. 어, 이 부분도 뭐 그 유입 유저별 매출 밸런스가 적절한지, 최초 가입 후 어느 시점에서 유저 첫 결제가 발생이 되는지, 요게 시간이 빠르면 빠를수록 게임성이 좋고, 어, 기획이 굉장히 잘 된 웰메이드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제, 구매 시간까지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레벨별로 매출 관련 지표들의 흐름은 어떻게 변화하는지, 비엠 상품별 구매 연관성은 좀 어떤지, 이런 내용들을 좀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탈 분석은 뭐 이래요. 어느 날 갑자기 운영자가 어? 전날 대비해서 이탈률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어요. 근데 일반 attribution tool들, 그러니까 성과 분석 툴들은 원인을 분석할 수가 없어요. 왜? 전체적인 지표만 보이지 세부적으로 왜 이들이 이탈했는지에 대한 분석 지표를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게임의 모든 지표를 기반으로 해서 이 이탈 원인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코어 사이트는 총 팔 단계의 이탈 원인을 정의해서 이탈 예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게임 데이터 분석을 위한 설계는 어떻게 할까요? 기존의 분석 툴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글 어널리틱스나 파이어베이스, 앱스플라이어 이런 그 툴들은 아무래도 마케팅에 최적화가 돼 있다 보니까 뭐 디에이유나 엠에이, 엠에이유, 에이알피유 등 광고 채널 유입 등의 정량적인 성과 지표 분석만 가능했고, 게임 내에 있는 정성적이거나 정량적인 유저의 이벤트의 결과값들, 지표들 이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사실 분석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게임사들은, 저런 툴을 쓰는 게임사들은 별도의 로그를 또 저장하고 그걸 또 분석하는 작업을 또 하시게 돼요. 자, 로그 설계 한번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플레이어 엑스엑스라는 사람이 캐릭터 에이에이를 데리고 스테이지 일 다시 삼 센마이 초원에서 레벨 일 몬스터 슬레임과 만났어요. 그래서 자동 전투 기능을 이용해서 삼십 초 동안 전투를 했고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지 클리어 보상으로 백 골드와 경험치 오십을 먹었습니다. 자, 이러면 이거 로그 설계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육하 원칙에 의해서 로그를 설계합니다. 누가? 플레이어 엑스엑스가 레벨 오에 있는 궁수 캐릭터 에이에이를 데리고 언제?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두 시 삼십 분 십일 초에 어디서? 스테이지 일 다시 삼 초원의 강에서 무엇을? 물리 데미지 백으로 어떻게 평타를 때려서 크리티컬 데미지를 누구한테? 엔피씨 레벨 일의 몬스터 슬레임에게. 이런 식으로 이제 로그를 육하 원칙에 의해서 설계를 합니다. 그러면 디비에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겠죠. 디비 테이블에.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로그 데이터 양이 디에이유 일만인 알피지 게임이 하루에 쌓이는 로그 양이 일만, 아, 일 기가 정도 돼요. 그럼 삼십 일이면 삼십 기가겠죠. 일 년이면 로그 데이터 양이 얼마나 될까요? 어마무지하죠. 무조건 쌓는 게 능사일까요? 어떻게 잘 쌓고 무엇을 분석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로그 시스템 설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총 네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첫 번째, 개체별 분류, 플레이어, 캐릭터, 재화, 아이템, 장비, 스테이지 별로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액션별로, 액션이라 하면 이벤트죠. 회원가입, 로그인, 렙업, 획득, 파괴, 경험치, 재화의 획득, 저장, 소모, 아이템의 획득, 소모, 구매, 판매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도에 따라서 데이터를 분리하기도 합니다. 경험치의 획득, 레벨업에 성공을 했느냐, 실패를 했느냐, 재화를 획득했고 사용했고 그 재화가 어떻게 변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중요도에 대한 데이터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로그 설, 그 구조를 확정을 짓는데 먼저 이 개체별로 관계도를 그립니다. 그리고 분석 내용을 확정을 하고요. 중요도에 대한 데이터를 분류를 하고 최종 로그 확정 후에 시스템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럼 분석 시스템은 어떻게 개발을 할까요? 네. 일반적인 분석 시스템은 왼쪽 편에 있는 파일 서버에서 Filebeat라는 애가 Logstash로 데이터를 쏩니다. 그러면 Logstash가 storage 이엘케이 어, Elasticsearch로 파일을 보내고 이 Elasticsearch가 Kibana라고 하는 시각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표로 환산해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Filebeat에서 Logstash로 로그를 전송하고 Logstash에서 한번 필터링을 거친 후에 이 로그들이 Elasticsearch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저장된 로그는 Kibana를 통해서 시각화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되는데요. 어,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중간에 어, 카프카를 두게 됩니다. 이 카프카라는 건 분산 스트리밍 플랫폼인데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주고요. 주로 어, 오픈소스로 활용이 되는데 대용량의 실시간 로그 처리에 특화되어 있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유실 없이 안전하게 전송할 수가 있고 어, 안정적인 아키텍처와 빠른 퍼포먼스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이 이 카프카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파일 서버에서 어, Filebeat에서 카프카로 데이터를 쏘고 그 카프카 분산 시스템이 Logstash로 파일을 보내고 Logstash가 저장을 해서 Elasticsearch를 통해서 Kibana에서 시각화해서 데이터 지표들을 보실 수 있게 되는 게 분석 시스템입니다. 이런 과정 복잡하죠? 생략 가능한데요. 어, 이런 외부 툴들이 있으니 여러분들은 어, 자신의 게임에 최적화된 외부 서비스를 통해서 각각의 서비스들의 장단점을 잘 알고 쓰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게 다 귀찮다고요? 그러면 저희 코어사이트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